지금부터 패킷 트레이서 8.2.4.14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챕터는 port security, EtherChannel, DHCP, NAT, PPP 및 Frame Relay를 포함한 CCNA에서 접했던 다양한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 챕터는 요구사항을 검토하고 해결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한 다음 요구사항을 확인하기 위해 수행한 단계를 문서화합니다. 먼저 DHCP를 보겠습니다. 라우터 1은 라우터 1 랜의 DHCP 서버입니다. 라우터 1의 DHCP 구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DHCP 구성에서 default route가 잘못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fault route를 192.168.10.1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PC에서 IP가 할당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witching 기술을 보겠습니다. 포트 보안은 PC1만 스위치 1의 F0-3 인터페이스에 접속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위반은 인터페이스를 비활성화해야 합니다. 스위치 1 인터페이스 F0-3에 포트 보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switchport port security 입력으로 포트 보안 구성을 합니다. 다음으로 PC1만 접속 가능하므로 port security maximum 1을 입력해줍니다. 모든 위반은 비활성이므로 port security 위반은 셧다운을 구성합니다. EtherChannel을 이용한 링크 집계는 스위치 2, 스위치 3 및 스위치 4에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4를 확인해보니 F0-1에서 2는 그룹 3, F0-3에서 4는 그룹 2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4를 확인해보니 채널 그룹 2 설정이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설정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위치들은 확인을 해보면 문제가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3의 인터페이스를 확인해보면 인터페이스 G0-1이 switch mode access이므로 switch mode trunk로 구성해줍니다. 다음으로 routing을 보겠습니다. 모든 라우터는 OSPF process ID 1로 구성되며 라우터가 연결되지 않은 인터페이스 간에 routing update를 전송하지 않아야 합니다. 라우터 2는 ISP를 가리키는 default route로 구성되며 default route를 재분배합니다. NAT는 라우터 2에서 구성되며 NAT가 구성되지 않으면 인터넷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먼저 라우터 1 구성을 보겠습니다. 라우터 1 구성의 OSPF에서 default route 재분배가 필요없는데 들어가 있으므로 지우겠습니다. 다음으로 라우터 3을 보면 OSPF에서 passive 경로가 디폴트로 되어 있으므로 No Passive Interface Default 입력 후 Passive Interface G0-1로 변경해 줍니다. 다음으로 라우터 2를 보면 OSPF에 default route 재분배 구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Router OSPF 1 입력 후 Default Information Originate를 설정해 줍니다.
다음으로 WAN 기술을 보겠습니다. 라우터 1과 라우터 2의 링크는 프레임 릴레이를 사용합니다. 라우터 2와 라우터 3의 링크는 HDLC 캡슐화를 사용합니다. 라우터 1과 라우터 3의 링크는 PAP와 함께 PPP를 사용합니다. 라우터 1을 보면 S000는 프레임 릴레이가 없으므로 프레임 릴레이를 설정해주고 S001은 PPP와 PAP가 구성이 되어 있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라우터 2를 보면 S000는 프레임 릴레이가 없으므로 프레임 릴레이를 설정해주고 S001은 기본값인 HDLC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라우터 3을 보면 S000는 PAP와 PPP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S001은 기본값인 HDLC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기는 모든 주소 지정표에 따라 구성되어야 합니다. 모든 장치는 다른 모든 장치에 ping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습을 완료하면 점수가 60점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패킷 트레이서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